고향 열한 시, 오늘은 최기문 영천시장과 함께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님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제가 오프닝에서 잠깐 언급을 했는데요.
예,
대구도시철도 일 호선 하양 영천 연장사업 예비 타당성 조사를 통과했습니다. 그럼 앞으로 이제 추진 뭐 계획이 예, 상황이 어떻게 되는지요?
예, 예. 아, 금년 일월 오일 날 그 예비 타당성 조사를 통과를 했고요.
예.
올해하고 내년은 그 이제 설계 용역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음, 음.
설계 용역하고 이십육 년에 공사 들어가서 이십구 년까지 공사 마치고 삼십 년에 아, 개통을 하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경부고속도로 금호대창 하이패스 나들목 개통은 예기치 않게 지금 연기가 됐어요.
예, 예. 그 원래 당초에 구월 달에, 이번 구월 달에 이제 그 개통하도록 그렇게 돼 있었는데 공사 중에 유물이 발견돼 가지고 문화재청에서 정밀 그 발굴 조사 지시가 떨어져서 연말까지 정밀 발굴 조사를 하고 그렇게 되면 한 내년 유월경에 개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 어. 네. 유물이 발견되면 일단은 모든 것이 중단돼야 되죠.
예, 공사가 중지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럼 내년 유월쯤에 예, 어, 금호대창 하이패스 나들목이 개통이 되는군요.
네, 네. 네, 네.
자, 인구 소멸 얘기를 좀 먼저 또 여쭤보겠습니다.
예,
어, 전국적으로 인구 소멸 위기가 심각한데 영천시도 예외는 아닙니다. 예, 지금 인구 십만 명 선 정도 유지하고 있다고 하는데 걱정이 많으시겠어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네.
그 제가 이천십팔 년도 취임할 당시에 십만 백팔십육 명이었습니다.
네. 어, 어.
그런데 영천시 인구가 이천이십일 년 사월 달에는 십만 이천오백이십구 명까지 늘었다가 그 이후에 매년 이제 사망 인구가 출생 인구보다 많다 보니까 인구가 계속 줄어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어, 어.
그래서 전 부서 또 읍면동에서 전방위적으로 인구 늘리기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예.
특히 매월 그 전부서 인구대책 보고회를 통해서 출산, 육아, 보건, 교육, 일자리까지 입체적으로 인구 문제를 살피고 있습니다.
예.
현실적으로 단기간에 큰 효과를 기대하는 것은 무리이기 때문에 일자리 창출을 위한 산업단지 조성이라든지 대구 군부대 유치 등 장기적 안목으로 영천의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지난달에 생애 주기별 맞춤형 지원 정책을 담은 가이드북을 영천시에서 발간을 했다고 하는데 어떤 내용이 담겨 있습니까?
네네, 예. 예, 지난 오월 일일 영천시에서 시행하고 있는 각종 그 사업들을 친절하게 소개한 가이드북을 발견, 저, 발간을 했습니다.
네.
이름하여 슬기로운 영천 생활 안내였습니다.
<laughs>
그래서 첫째는 전입 지원 문제, 둘째는 이제 결혼, 임신, 출산, 또 셋째는 양육, 또 그리고 보육, 교육, 넷째는 기업 청년 일자리 문제, 그리고 다섯째는 노인 복지하고 보훈, 여섯째는 귀농 귀촌, 일곱째는 그 관광 문제, 그 마지막으로 알아두면 좋은 그 영천 관내 시설, 또 병원, 이원 현황 등을 수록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음, 음. 네.
이렇게 여덟 개 분야의 알찬 정보들을 한눈에 찾아보기 쉽게 정리를 했는데요. 아, 단순한 사업 소개뿐만 아니라 세부 사업별로 지원 대상, 지원 내용, 어, 문의처 등도 자세히 적혀 있어서 누구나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어, 가이드북의 어, 제목이 슬기로운 영천 생활 안내서이네요.
예.
어떤 내용이 담겨 있는지 좀 이해가 되는데 첫 내용이 전입 지원입니다.
예.
영천으로 전입했을 때 이제 받을 수 있는 지원 내용들이 이제 적혀 있겠네요.
예.
네.
아, 영천에는 그 육군 삼사관학교를 비롯한 군부대 또 기업체에 계신 분들 중에 실거주 중에도 불구하고 어, 전입을 하지 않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그렇죠. 네.
아, 그래서 이런 분들을 염두에 둔 인구 늘리기 정책을 지속적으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아, 대표적으로 주소 갖기 운동이라고 하는데요.
네.
영천에 살고 있으면서도 전입하지 않는 분들이나 주거지를 영천으로 옮기려는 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전입을 권유하는 캠페인을 어, 전개하고 있습니다.
음. 예.
아, 그 과정에서 홍보와 어, 마케팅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판단해서 에스엔에스 활용이나 인구정책, 교육, 공연, 로고젝트 등 시민 참여형 프로그램으로 홍보 유형을 보다 다각화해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영천으로 전입하면, 주소를 옮기면 혜택이 많습니까?
예, 예, 많습니다.
네, 어떤 혜택이 있습니까?
<laughs> 예.
네.
그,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후에 전입한 사람에 대해서는 최대 이십만 원의 그 전입 지원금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아, 비록 큰 액수는 아니지만은 영천 시민이 되어주셔서 감사하다는 뜻과 환영의 마음을 담아서 준비한 전입 선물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네. 어.
예, 학생의 경우에는 기숙사비 지원금도 드리고 있는데요.
예.
학기마다 중고등학생에게는 이십만 원까지, 그리고 대학생에게는 삼십만 원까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직업군인이나 군무원에게는 삼십만 원의 생활지원금도 추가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예. 자, 이렇게 전입을 해서 영천 시민이 되면 연령대에 따라서 또 다양한 복지를 누릴 수 있다고 들었습니다. 부부들을 위한 복지는 어떤 게 있나요?
네, 우선 신혼부부 그 결혼장려금이라고 해가지고 혼인기간이 이 년 미만인 부부에게는 삼 년간 삼백만 원을 분할 지급하고요.
예.
또 신혼부부들이 주거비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서 전세자금 대출이자 지원도 함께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혼부부 임차보증금 이자 지원이라고 해서 혼인한 지 칠 년 미만 부부거나 또 삼 개월 이내에 결혼 예정인 예비 부부에게 자녀 수에 따라서 연 이 점 오 퍼센트 이하의 임차보증금 이자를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예. 어. 네.
영천에서 혼인신고를 하면 신혼부부를 위한 다양한 그 시책들이 담긴 혼인 축하 카드를 받게 되는데요.
네.
꼼꼼하게 확인하셔서 풍성한 혜택들을 모두 누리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임신과 출산 과정에서도 지원책이 있다면서요?
예.
예.
어, 영천시는 최근 몇 년간 전국 시구 단위 그 합계 출산율에서 최상위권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어, 네.
아, 계속해서 높은 합계 출산율을 이어가기 위해서 임신, 출산 또 그리고 실질적 도움이 되는 정책들을 발굴하고 추진하는 데 힘을 쏟고 있습니다.
네. 음.
사전 건강관리와 시기별 검사, 영양제 지원은 물론이고 초음파 건강검진비와 신생아 건강관리사 지원, 아기사랑 택시 이용, 그리고 고위험 임산부 지원까지 우리 시의 임산부와 아이들을 섬세하고 살피고 있습니다.
네. 네.
영천시에서 아이를 낳으면 출산 양육 장려금, 육아용품 무료 대여, 주택취득세 감면 등을 기본적으로 지원받을 수 있고, 다자녀 가구라면 각종 세금 감면이나 문화체육시설 이용료 감면 등을 누릴 수 있습니다.
네. 출산 장려 정책을 소개를 해주셨는데 아이들이 또 자라서 학교에 다니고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교육적인 그런 지원 정책도 마련하고 계시다고요?
예.
네.
어, 해마다 일반 유치원은 요즘 보면 줄어들고 영아 유치원은 늘고 있다는 그런 언론 보도에서도 확인할 수 있듯이 요즘 영어 교육률이 참 대단합니다.
네. 대단하죠.
영천에는 그 교육청 산하에 영어타운이 있어서 방과 후 프로그램이나 또 방학 캠프, 영어 영재반을 통해서 원어민 선생님에게 영어를 재밌게 배울 수가 있습니다.
그렇군요.
예. 또 인근 주요 대학의 향토 생활관을 운영하고 영천 인재양성원, 그리고 영천 재경학사, 그리고 청소년 방과 후 아카데미 운영 등 우리 학생들이 보다 좋은 여건에서 생활할 수 있도록 꼼꼼하게 챙기고 있습니다.
네.
예, 우수한 성적을 거둔 학생들에게는 영천시 장학회에서 유형별로 장학금을 지원함으로써 학생들이 더 큰 꿈을 키워나갈 수 있도록 응원하고 있습니다.
음. 이렇게 청년, 그 영천에서 성장한 청년들이 어, 수도권으로 이제 이탈하지 않고 지역에서 좋은 일자리를 찾고 또 삶을 이어나갈 수 있는 그런 정책들이 쭉 이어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예.
그런 지원 사업은 어떤 게 있나요?
예, 신규 청년 고용 실적이 우수한 관내 중소기업의 고용 실적에 따라서 근로환경 개선금을 지원합니다.
네.
사십 세에서 사십육, 육십사 세의 신중년을 채용하는 중소기업이나 소상공인에게 인건비의 일부분을 지원하는 신중년 고용 지원 사업은 반응이 아주 좋아서 앞으로도 계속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음. 네.
지역 중소기업의 청년 근로자들을 대상으로 장기 재직을 유도하기 위해서 분기별 팔십만 원씩 연간 지원하는 근속장려금 지원 사업을 시행하고 있고, 청년들의 그 경제적 부담을 덜어주고자 월세 한시 특별 지원 사업과 전세 보증금 반환 보증 보증료 지원 사업도 펼치고 있습니다.
예. 네. 영천에 또 창업을 지원하는 그런 사업도 많더라고요. 좀, 예, 창업 지원책 좀 소개를 해주시죠.
예, 그렇습니다. 예. 영천으로 창업하러 오는 그 청년들을 위해서 사업화 자금과 인건비 등으로 최대 이 년간 육천만 원을 지원을 하고 창업 초기 임차료 일부를 지원하는 사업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예.
이외에도 그 창업을 위한 지원 사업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지난달에 오픈한 영천시 청년 창업지원센터에서 창업 공간 제공, 또 교육 상담 등으로 청년들의 지역 정착을 적극 돕고 있으니 언제든 편하게 오셔서 받을 수 있는 혜택들을 모두 누리시길 바랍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지역에서 취업을 준비하는 청년들도 있고요.
예.
또 이제 일을 하고 있는 청년들도 있습니다. 이들이 계속해서 영천에 머무를 수 있도록 지원책도 필요할 것 같은데요.
예. 네.
네.
그 미취업 청년들에게 자격시험 응시료를 지원을 하고 또 학자금 대출, 장기 연체자 지원 사업도 도내 최초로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지역 청년센터와 연계한 맞춤형 프로그램이나 심리상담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앞서 말씀드렸던 그 청년 근로자 근속장려금 지원 사업을 앞으로 좀 더 확대를 해서 시행할 계획이고요.
음, 음. 예.
사랑체험 사업 등 청년들의 자산 형성을 위한 노력도 현재 계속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이제 지방의 청년들이 이탈하지 않도록 그런 정책들도 중요하지만 또 고령화 인구에 대한 그런 대책과 지원 사업도 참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예.
노인 복지는 어떻게 신경을 쓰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예.
네.
요즘 어르신들은 그 활발한 경제활동을 그 원하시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노인 일자리와 사회활동 지원 사업을 통해서 다양한 형태의 일자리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네.
구체적으로 경로당을 비롯해서 지역 환경을 개선하는 공익활동형 일자리는 월 삼십 시간 일하면 활동비 이십구만 원을, 그리고 지역사회 돌봄이나 안전 분야 등 사회 서비스형 일자리에는 월 육십 시간, 육십 시간 활동하면 최대 칠십육만 원을 지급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어, 배움의 열정이 넘치는 어르신들을 위해서 관내 네 개의 노인대학에서 다채로운 교양강좌, 건강강좌 등을 운영하고 있는데 호응이 아주 좋습니다.
음. 예, 귀농 귀촌 부분도 좀 여쭤보겠습니다.
예,
요즘 뭐 귀농하시는 분들 많으십니다. 귀농 귀촌에 대해서 관심들이 많은데 영천시에서는 농촌 정책 어떤 지원책을 펼치고 계신지요?
예. 예, 대한민국의 그 식량 주권을 공고히 하기 위해서는 지속 가능한 농촌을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영천시에서는 활기찬 농촌을 만들기 위해서 다양한 귀농 지원 사업을 펼치고 있습니다.
네.
우선 귀농인 정착 지원 사업이라고 해서 타도시에서 우리 영천 농촌 지역에 세대주로 귀농한 지 오 년 이내이신 분들에게는 영농시설 확충, 개보수 등에 월 오백만 원을 지원받을 수 있고요.
네. 네.
농업 창업에 최대 삼억 원까지, 또 주택 구입에 최대 칠천오백만 원까지 융자 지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어. 그렇군요.
예, 영농 기술부터 경영, 마케팅, 창업까지 단계별 현장 실습 교육도 받으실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예.
저, 전입일로부터 삼 년이 지나지 않았다면 농기계 임대료도 오십 퍼센트 감면받을 수 있습니다.
음. 네. 자, 영천으로 오면 또 좋은 점이 즐길 관광지도 참 많은데 관광 정책도 꾸준하게 펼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좀 마무리를 할 시간이어가지고요. 마지막으로 지역민들께 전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예, 한 말씀 해주시죠.
예. 네, 이번 칠월이면 민선 팔 기의 반환점을 돌게 됩니다.
네.
그동안 국내의 여러 가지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우리 영천 시민들의 뜨거운 관심과 지지 덕분에 영천은 새로운 희망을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네.
그토록 염원했던 대구도시철도 일 호선 하양 영천 연장 구간에 이천삼십 년에 개통이 되면 신공항 개항과 더불어서 큰 파급 효과를 낼 것으로 기대됩니다.
예.
제이 탄약창 군사시설 보호구역이 육십팔 년 만에 해제가 돼서 영천 균형발전의 교두보가 마련이 되었고요.
음. 예.
앞으로 금오대창 하이패스 인터체인지 개통, 영천 하이테크파크 지구 준공, 영천 경마공원 개장과 그 주변 역세권 개발 등이 순차적으로 이루어지면서 영천시는 또 한 단계 도약하게 될 것입니다.
네.
이렇게 차곡차곡 다져온 성공의 터전 위에 더 풍요롭고 행복한 영천을 건설할 수 있도록 시민 여러분과 함께 더욱 열심히 달리겠습니다.
네, 작지만 행복한 도시 영천 발전 계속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최기문 영천시장이었습니다.